안녕하세요. 코인백화점 이사장입니다. 자, 비트가 밤 사이에 이렇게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 분위기가 축 처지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챙겨가고 있는 수익률 먼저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정확히 이틀 전에 제가 영상에서 웨이브 추천해드렸고요. 확인해보시면 바로 나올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 정보방에서 웨이브 이십오 퍼센트 익절 완료했어요. 자, 지금도 계속 제가 설명해드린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요거 웨이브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바로 다음 타점들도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항상 뭐 조정장이나 하락장 있죠. 이거 절대 핑계 안 됩니다. 못 버는 사람들은 본인이 못하는 거지 시장 때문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네, 타점 드리고 있는 정보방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비용이 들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방금 보여드린 웨이브 같은 그런 코인들 좀 앞으로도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자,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 함께 수익으로 따라오시면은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입장 방법 간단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운스 토큰이에요. 여기 밑에 나와있죠. 바운스 토큰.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운스 토큰 정확히 상승 직전 타이밍이에요. 단기 급등 진짜 무조건 나옵니다. 영상 짧으니까 잠깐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바운스 토큰 일봉 차트예요. 보시게 되면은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가로줄 세 개가 보이실 텐데요. 자, 이 구간들은 상당량의 매물대가 쌓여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로 강력한 지지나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따라서 웬만큼의 강력한 이런 상승세나 하락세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런 매물대를 쉽게 위로 뚫거나 아래로 뚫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 십이월 말 이때부터 고점 찍고 정말 기나긴 하락이 이어졌어요. 그러면서 이 검은 색깔 추세선도 나와 있고 결국에는 만 육천삼백 원 매물대 아래로 이렇게 빠졌죠. 그래서 추가 하락이 좀 우려가 됐는데 다행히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반발 매수세가 막 들어오면서 저점 찍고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 검은 색깔 추세선까지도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고점도 한 차례 올려줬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더해서 또 만 육천삼백 원 매물대 위로도 안착을 해줬고 자세히 보시면요, 뚫은 다음에 하락을 했지만 정확히 추세선 retest에 성공하면서 안착을 한 거예요. 그만큼 이 전환된 추세 자체가 어, 상당히 견고하게 잡혀 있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흐름이 바로 지금 이 바운스 토큰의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로 접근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거래량도 빼놓고 볼 수 없겠죠. 자, 이미 작년부터 대량의 거래량이 주기적으로 이제 발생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계속적으로 나왔죠. 근데 또 이게 바운스 토큰은 시가총액이 거의 천억 원대입니다. 그래서 몸집이 좀 가볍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렇게 큰 자금을 들이지 않아도 충분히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당연히 상방으로도 마찬가지겠죠. 따라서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의 어느 정도 개입이 좀 된다면 약간의 거래량만 좀 들어와줘도 단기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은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드리자면 이게 하락 추세에서 정말 두 달 만에 명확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하면서 이 추세선 retest에 성공하고 위로 꺾이면서 매물대 지지 안착했죠. 추가적으로 거래량까지 보시면은 자, 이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일단은 저는 정보방에서 일 차적으로는 좀 이만 이천 원 정도까지 실시간 대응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요 구간 되게 중요해요. 이평선 다발이 존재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의 본격적인 그런 좀 터치를 받으면서 돌파에 성공하는 순간 그 다음에는 이제 삼만 이천 원까지 열리는 거예요. 왜냐, 이 위로는 또 뚜렷한 저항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까지 하이패스로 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될 건 시장은 지금 난이도가 높아요. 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장담 드릴 수 없습니다. 이 코인 투자는 이 대응의 영역이고요. 이 대응 자체는 실시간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뭐 이런 바운스 토큰을 비롯해서 앞으로도 좀 다양하게 나올 상승 코인들 타점부터 뭐 대응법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자유롭게 여쭤보시고요. 그런 식으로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 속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수익도 덤으로 챙겨 가셔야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바운스 토큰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